특정 핀셋을 구매했을 때 간혹 앞에서 걸리는 느낌이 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핀셋의 굵기보다 두꺼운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그럴 때는 그 핀셋을 못 쓰는 게 아니라 예전에 한 3년 전에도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 우드 파일도 괜찮고 이런 메탈 파일도 괜찮아요. 살짝 끝을 갈아서 쓰시면 되는데 물론 이렇게 칼라가 있는 제품들은 코팅이 벗겨지기도 하겠죠. 조금 그런 게 이제 신경 쓰이시면 안쪽을 갈아서 쓰시면 돼요. 그러면 훨씬 더 얇은 두께감으로 쓰실 수 있고 끝이 날렵하면 다른 가모를 건드리는 일이 적죠. 그리고 보통은 이제 가모가 떨어지지 않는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이 끝에 글루가 묻었을 확률이 높아요. 글루를 너무 깊이 찍었거나 아니면 이 앞에서 제품이 저도 이제 검수를 하다 보면 이 앞에서 걸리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럼 그런 걸 좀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, 그래도 내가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그러시면 앞을 좀 살짝 밖으로, 일자로 갈지 말고 약간 밖으로 갈아내듯이 해주시면 얘네를 훨씬 더 매끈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